안녕하십니까, 신경민입니다. 저는 투표를 조금 더 하고 왔는데 그래도 한 열댓 개 못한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사이 잘 아시다시피 진통 끝에 오늘 마지막 날이거든요. 진짜 몰아 때려서 막 하느라고 허겁지겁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바로 말씀으로 들어가면 이 이미지 정치, 감성적 정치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TV 토론이라는 이런 형식의 포맷이 이제 1960년에 도입이 미국에서 된 이래 우리가 이걸 따라서 한 게 좀 됩니다만 이번 선거에서는 또 다른 문제가 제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는 사실 이 대선이건 국회의원 선거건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만 너무나 많은 토론이 있어가지고요. 그 통계를 우리가 보면 물론 그 통계가 전체를 다 반영하지는 않지만은 지난번 대선의 경우에는 약 40번의 토론이 있었고요. 그러다가 보니까 선거관리위원회에서 하는 토론은 사실 거의 주목을 받지 않고, 왜 그러냐면 그 자격 기준 때문에 너무 많은 대선 후보들이 나와서 하기 때문에 재미가 없잖아요. 다 나와서 이 미스코리아 한 열댓 명 놓고 뽑는 식으로 한마디씩 선보이는 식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만, 이번에는 여러분이 짐작하시는 대로 TV 토론을 누군지 다 아시겠지만 그 요인 때문에 TV 토론이 완전히 없어진 아주 특이한 대선 토론이었기 때문에 이 선관위 토론이 부득불 주목을 받게 됐고 시청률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선관위 토론 사상 아마 이렇게 시청률이 좋은 경우는 없었을 겁니다. 그 외에도 또 여러 가지 요인들이 다 결합이 됐죠. 그리고 근본적으로 미국에서도 그렇지만 TV 토론이 생긴 이래 이미지 정치, 감성 정치를 극복한다는 걸로 됐지만 사실 너무나 뻔한 질문과 답변, 짧은 시간, 형식적인 규제 때문에 이게 결국 뷰티 콘테스트를 벗어나지 못하지 않느냐라는 비판이 있어 왔습니다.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town hall meeting 형식도 도입을 해보고 기자를 쓰지 않아 보기도 하고 사회자 하나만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포맷을 해봤습니다만은 결국 지금 그 사람들이 해놓은 걸 보면은 유능하고 공정하고 객관적인 사회자 한 사람과 두 후보를 가지고 이 3자가 출연을 해, 그러니까 포디움에 올라가는 거죠. 무대에 올라가 가지고 하는 방식으로 되게 고착화가 되고 사회자도 되게 지금 고정이 됐습니다. 그 짐 레러라는 친구로 이렇게 됐죠. 근데 우리는 불행하게도 그런 포맷으로 지금 못 가고 있고, 더군다나 선관위 토론이다가 보니까 여러 가지 법률적인 문제 때문에 여러 후보를 부득불 등장을 시키고 그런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이게 법으로 해야 될 일은 아닌데 누구나 적어도 대권 정도 하겠다는 사람은 양자 토론과 적당한 수준의 적당한 횟수의 토론에는 노출이 돼야 된다라는 사회적 합의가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불행하게도 이 후보자의 특성 때문에 이런 그 합리성이 지켜지지 못하고 선관위 토론이 유일한 토론이 돼가지고 이 3회 토론, 더군다나 마지막 회에는 양자 토론이 아주 겨우 성립이 된 좀 특이한 대선이었던 것 같고요. 이런 것을 사실은 이제 막으려면은 저는 뭐 법으로 이걸 꼭 후보가 되려 하는 자는 무조건 뭐 양자 토론을 몇 해야 된다, 이렇게 법으로 해서는 될 일은 아닌 것 같고요. 사회적인 합의로 적어도 대통령이 되겠다는 자는 양자 토론 한 몇 번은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그래서 이 선관위도 물론 하셔야 되겠지만 그 미국의 예는 이제 커미션이 구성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 Presidential Debate 그 커미션에서 하는 것이 맞아 보이고요. 선관위 토론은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보완적인 기능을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문제가 됐던 여러 가지 문제들은 거기서 비롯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이제 여기 그 캠프에서 이 TV토론 담당 미디어 단장으로서 일을 해보니까 뭐 너무나 많은 또 문제가 있었죠. 토픽을 선정하는데도 그 위원회에서 선정을 해왔는데 그걸 뭐 한 글자도 한 획도 바꿀 수 없는 상황이어서 아주 중대한 토픽이 몇 가지 빠졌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MB 정권 5년 동안에 있었던 그 언론 장악, 특히 방송 장악, 그래서 YTN 문제, MBC 문제, KBS 문제를 다룰 미디어가 토픽이 송두리째 빠져가지고요. 이걸 다루기가 아주 뭐 거의 불가능했고, 환경, 일본의 그 쓰나미 이후 원전의 재앙, 그리고 4대강 문제를 다룰 수 있는 그 토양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제대로 다루지 못하고 했고요. 다룬다고 하더라도 이 자유토론과 상호토론이 있었는데 대부분이 상호토론이고 자유토론은 뭐 사실 아주 형식적으로 조금 있는 거여가지고 반론과 재반론이 불가능했다는 거, 그리고 1분 내지는 뭐 1분 반 정도밖에는 되지 않는 거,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상 대통령이 되겠다는 사람의 생각을 우리가 제대로 들어볼 수 있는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전략을 짜면서 어떻게 하면 한 단어 한 문장이라도 생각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을, 그런 질문과 답변을 할 수 있을까를 굉장히 고심을 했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나 뭐 아주 세심하게 듣는 사람들은 들을 수 있었겠지만은 이 너무나 짜여진 틀 때문에 사실상 이걸 충분히 국민들 앞에 제대로 이렇게 드러낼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뭐 사회자의 문제, 뭐 영상, 세트, 조명의 문제는 있습니다만은 사실 저는 뭐 방송쟁이 출신입니다만은 이건 저는 본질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토픽 선정으로부터 시작해서 반론, 재반론, 1분 이로 짜여져 있는 여러 가지 틀이 근본적으로 토론을 불가능하게 하는 구조로 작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번처럼 특정 후보가 토론을, 특히 양자 토론을 끝까지 거부하는 상황에서 이 선관위 토론이 유일한 대선 후보 토론이었다 그런다면 이게 좀 특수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런 거라면은 위원회가 좀 새로 모여서 또 선관위도 신축적으로 이에 대응을 해서 토탈 시간을 좀 늘려줄 수도 있고요. 토픽 선정을 자 이렇게 됐으면 이게 이제 유일한 그 대선 토론이라고 그러면은 좀 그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었던 거 아니었는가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뭐 그렇게 되지 않았고 선관위도 그렇고 뭐 사회 전반적으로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사회의 그 신축성이라는 게 전혀 없다는 것을 이 TV토론 과정에서 보여줬던 거 아닌가 생각이 돼서 저는 아주 실무자로서 굉장히 아쉬움이 남고요. 그러니까 뭐 모든 것을 법과 규정이라는 잣대로 들이대 가지고 하다가 보니까 이번 TV 토론은 너무나 아쉬움이 많고 제대로 되지 못한, 그리고 국민들한테도 그렇고 앞으로 정치 문화를 위해서도 좋지 않은 선례를 남긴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너무나 많은 토론도 문제지만 이런 식의 그 너무나 틀에 짜인 형식적인 법규에 얽매인 토론도 문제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